최근 많은 분들이 트로트 가수들의 공연에 참석하셨을 겁니다. 현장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에너지와 공연장을 뜨겁게 달구는 열기는 잊을 수 없는 순간들을 선사하죠. 연말에는 특히 행사비가 높아지는 트로트 가수들이 많은데 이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이제부터 연말에 행사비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 30명의 가수들과 그들의 행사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번 달부터 시작되는 한 가수의 콘서트 일정이 공개되어 화제가 되고 있어요. 경기도를 시작으로 전국 각지에서 계속될 이 콘서트에 대한 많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현재 가장 주목받는 가수 중 한 명인 황영웅 씨의 콘서트 활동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그의 행사비 역시 계속 상승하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군통령이라 불리는 한 가수는 한 달에 군부대 행사를 약 12회 정도 진행했다고 밝혔는데 행사가 많은 달에는 한 달에 30회에서 40회까지 행사를 소화했다고 합니다. 설하연 씨의 행사비는 대략 5천만 원 정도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동굴저음 트로트 버터라고 불리는 가수들의 활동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트로트 가수들의 활발한 활동과 함께 그들의 행사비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왕자라는 별명으로 사랑받는 류지광님은 미스터트롯 출연 이후 그의 몸값이 평균적으로 2배 이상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그의 행사비는 약 500만 원대로 알려졌어요. 박구윤님은 나무꾼과 물레 방학 등의 히트곡으로 전국 방방곡곡에서 인기를 끌며 행사장을 누비고 있는데 그의 행사비는 600만 원 정도라고 전해졌죠. 트롯따지라라는 별명을 가진 강희원님은 귀여운 외모와 간드러진 가창력, 안정적인 무대 매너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현장에서의 호응도가 높기 때문에 행사장에서 많이 찾는 가수 중 한 분이며 그의 행사비는 약 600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미스트롯 2 출연 이후 엄청난 팬덤을 얻으며 대세로 떠오른 전유진 양은 팬미팅과 지방 행사에 참여하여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으며 그녀의 행사비는 약 1천만 원 이상이라고 전해졌어요. 한편 한 한잔해라는 히트곡으로 트로트 무대에 성공적으로 데뷔한 박군님은 예능, MC, 광고, 행사 등에서 러브콜이 끊이지 않는 만능 엔터테이너로 그의 행사비에 대한 정보는 더욱 기대가 됩니다. 이처럼 트로트 가수들의 활발한 활동과 그들의 행사비에 대한 정보는 팬들에게 큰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현인의 환생으로 불리며 고전적 창법과 감성을 자극하는 노래로 주목받는 조명섭님은 나이답지 않은 독특한 보이스와 창법으로 중장년층 팬들에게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전국 각지의 다양한 행사에서 활약하며 그의 행사비는 약 1200만 원대로 알려졌어요. 미스트롯 탑7에 오르며 긴 무명 생활을 마감한 은가은님은 정통 트롯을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로 소화해내는 능력이 탁월하며 가사 전달력에서도 강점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행사비 역시 약 1200만 원대로 전해졌죠. 과거 방송에서 수입이 70배 상승했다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한 바 있습니다. 나태주님은 공중발차기를 하면서도 흔들리지 않는 시원한 가창력으로 관객들을 매료시키며 지방 행사가 많아 차에서 밤을 보내는 차박이 익숙해졌다고 전했습니다.
그의 행사비는 약 1,200만 원에서 1,500만 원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뮤지컬 배우이자 트로트 장르로 활동 영역을 넓힌 가수는 뮤트로 창시자로 불리며 불타는 트롯맨 탑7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그들의 활동은 트로트 음악의 다채로움과 풍부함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비와 그들의 활약은 팬들에게 큰 관심을 받으며 그들의 열정적인 무대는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애농님은 풍부한 가창력과 완벽한 연기 내공으로 다방면에서 활약 중이며 그녀의 행사비는 약 1,400만 원대라고 전해졌습니다. 미스트롯 2에서 미를 차지한 이후 절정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트로트 천재 김다현 양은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탁월한 가창력으로 관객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와 각종 행사에서 섭외 1순위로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으며 그녀의 행사비는 약 1,500만 원대로 알려져 있죠. 일본에서 80년대와 90년대 엔카의 여왕으로 큰 성공을 거둔 후 국내 활동에 주력하고 있는 김연자 님의 노래 아모르파티는 다양한 세대에게 사랑받으며 그녀의 행사비는 약 1,700만 원대로 전해졌습니다. 홍지우님은 정통 트로트와 세미 트로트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가수로 그녀의 행사비는 약 1,500만 원에서 1,700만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대학 축제의 트로트 가수로 초대되는 몇 안 되는 인물 중 한 명이며 그녀의 노래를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한편 홍진영님은 하루에 7, 8번씩 행사를 소화하며 일본 당일치기 여행은 기본이고 베트남 단기 여행도 당일치기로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의 활동과 행사비에 대한 정보는 많은 팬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으며 트로트 가수들의 끊임없는 열정과 헌신은 팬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진성님은 연륜이 녹아든 진한 감성과 매력적인 보이스로 가슴을 뭉클하게 만드는 가수이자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뛰어난 입담을 자랑합니다. 그의 행사비는 약 1,700만 원대로 알려졌어요. 미스터트로트 우승으로 인생역전의 주인공이 된 안성훈님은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트로트와 발라드, 댄스 등 다양한 장르를 완벽히 소화하며 듣는 이들을 감탄하게 만듭니다. 무대 위에서 팬들의 귀호강을 책임지고 있는 그의 행사비는 약 2천만 원대로 전해졌죠. 미스트롯 우승 이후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SNS를 통해 근황을 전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잊지 않는 양지은님은 지자체뿐만 아니라 방송 및 광고계에서도 뜨거운 섭외 전쟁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녀의 행사비는 약 2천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트롯 전국체전 우승자 출신이자 미스터트로트 출연 전부터 이미 많은 팬들을 보유한 대세 스타인 진해성님은 출연 이후 식지 않는 인기로 각종 행사장의 섭외 1순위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의 행사비도 약 2천만 원대로 전해졌어요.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무대 매너와 카리스마로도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의 활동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비와 그들의 활약은 음악계의 다양성과 특색을 잘 보여주며 팬들에게 끊임없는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김희재님은 입담이 좋고 춤도 잘 추며 잘생긴 외모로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각종 지역 축제에서 그의 뛰어난 무대 장악력과 퍼포먼스, 시원한 가창력은 현장 분위기를 뜨겁게 달구며 추운 날씨마저 잊게 만듭니다. 그의 행사비는 약 2,200만 원 이상으로 전해졌어요. 시원하고 상큼한 보이스와 훤칠한 비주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박지현님은 경주 시민의 날 기념식 축하 무대에서 단독으로 첫 외부 행사에 참가하여 팬들을 열광하게 했습니다. 그의 행사비는 약 2,300만 원대로 알려졌죠. 클래식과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모두 사로잡은 손태진님은 불타는 트로트맨의 우승자로 참 좋은 사람이라는 최고의 힐링곡을 통해 팬들에 대한 사랑을 가득 담은 가사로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의 행사비는 약 2,500만 원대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큰 사랑과 인기에 힘입어 행사비가 더욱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행사하면 떠오르는 이분은 매번 행사 섭외 1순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성수기 때 하루 평균 6번 이상의 행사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이들 트로트 가수들의 활약은 대중음악계의 다채로운 면모를 드러내며 그들의 열정과 노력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장윤정님은 행사가 많을 때는 하루에 최대 12개의 행사를 소화하며 그만큼 바쁜 일정 때문에 헬기를 타고 이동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녀의 행사비는 약 2,500만 원대로 전해졌어요. 행사장에서 자신만의 흥과 에너지를 뽐내며 관객들을 열광시키는 박서진 님도 행사비가 약 2,500만 원대에서 형성되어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미스터 트로트 탑7 출신인 장민호님은 콘서트와 드라마, 미니 콘서트 등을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현재 진행 중인 단독 콘서트 민호랜드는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의 행사비는 약 2,700만 원대로 전해졌습니다. 장윤정님과 박서진님, 장민호님의 활동은 트로트 가수들의 다양한 면모와 대중음악계에서의 중요한 위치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열정과 노력이 담긴 무대는 팬들에게 지속적으로 큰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더욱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정동원 군은 최근 각종 페스티벌에 참가해 무대를 빛내며 팬들의 마음을 흐뭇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의 행사비는 약 2,700만 원대로 알려져 있어요. 여자 트로트 가수하면 바로 떠오르는 인물, 바로 미스트롯 우승자 송가인님입니다. 단번에 트로트 가수 탑에 오르며 대한민국 트로트 열풍의 주역이 된 그녀는 미스트롯 종영 후 행사 섭외 경쟁이 치열했으며 그녀의 행사비는 약 3,000에서 3,500만 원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세언님은 수많은 레퍼토리와 다양한 콘셉트의 무대로 팬들에게 지루할 틈 없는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감칠맛 나고 시원한 멋이 있어 진국이라 불릴 만큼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으며 행사비는 약 2,800만 원에서 3,400만 원대로 알려져 있어요. 무명 시절 행사비가 겨우 30만 원이었던 것을 회상하며 기름값과 옷을 사면 마이너스였다고 밝힌 이세언님은 이제 최고의 대세 가수로 자리매김하며 다양한 영역에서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그녀의 콘서트와 다양한 무대는 관객들에게 큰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으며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영탁님은 현재 성황리에 전국 투어 콘서트를 진행 중이며 그의 행사비는 약 3,500만 원에서 3,800만 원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클래식부터 트로트, 발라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그의 무대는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세대 통합쇼를 선보이고 있죠. 최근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결합한 콘서트 트래블러에 출연하여 시공간을 초월하는 무대를 선보인 김호중님은 약 4천만 원에서 4,500만 원대의 행사비가 형성되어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트로트 가수 행사비를 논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인물인 임영웅님은 무명 시절 각 지역 행사에 출연하기 위해 많은 곳을 다녔다고 전하며 현재는 행사 무대에 서지 않고 있어 그의 행사비는 추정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그러나 만약 섭외하기 위해서는 약 1억 원 정도가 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비와 그들의 활동은 그들의 인기와 대중음악계에서의 중요한 위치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들 가수들의 끊임없는 열정과 노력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들의 음악은 계속해서 많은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가수들에 대한 응원과 격려의 댓글도 잊지 마세요.